아, 오늘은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보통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실패의 정의는 뭐 각자 다 다를 텐데, 보통의 일반적인 분들은 일단 실패는 어떤 도전을 하고 도전을 통해서 노력을 부여했는데 그 결과값이 원하는 결과값이 아니면 이제 보통 이제 실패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취업 준비를 하고 어, 어떤 기업에서 토익 점수 뭐 팔백 점 이상을 원한다. 뭐 지금은 당연히 되게 많은 기업들이 이런 걸 많이 보진 않는다고 알고 있지만, 어, 예전에는 이런 기준들이 있었고, 그랬을 때 자기 자신이 토익 준비를 하고 학원을 다니고 공부를 하고 몇 번의 시험을 통해서 어, 점수가 만약에 팔백 점이 미달이 되면, 그러니까 팔백 점을 넘지 못했을 때 일단은 내가 가고 싶은 기업에 갈 수 없다라는, 그 지원을 할 수 없다라는, 어, 거기서 이제 실패라고 여, 여길 거고, 어, 거기서부터 이제 자기 자신한테 돌아오는 어떤 메시지가 있겠죠. 다른 사람들은 뭐 두 달 만에 팔백 점까지 만들고 그랬는데 나는 그랬지 못했다. 그럼 나는 약간 뭐 실패자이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그거를 투영을 해서, 어, 그 결과에 대한 어떤 성적이 지지부진한 거에 대해서 이제 실패라고 낙인을 찍고, 근데 그게 자기 자신을 투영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것 같고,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예전에는 저도 요- 이렇게 이제 실패에 대해서 어떤 도전을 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못 얻어내면 실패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인생을 조금 살다 보니까 실패에 대해서 좀 다른 관점이 생겼고, 그 관점 중에 좋은 관점은 어떤 거냐면, 어, 실패라는 말 자체를 규정하지 않고, 어, 도전을 해봤고 그로 인해서, 어, 잘 모르는 어떤 방법들 하나 배웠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예전에 이제 그 에디슨도 되게 유명한 말을 했었는데, 나는 뭐, 뭐 천 번의 그 실패를 한 게 아니라 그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되지 않는 케이스를 계속 실험을 했다. 이제 그렇게 말했던 걸로 봐서 그 실패를 이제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렇게 인생을 많이 산 건 아니지만 인생을 조금 살아봤을 때 늘 자기가 원하는 그 결과값을 얻기가 사실 되게 힘들고, 어, 자기가 아무리 그 시간이랑 뭐 이런 뭐 돈이나 그런 노력 같은 거를 투자를 하- 하더라도, 어, 인생에 있어서 변수가 되게 많고, 특히나 이제 뭐 삼십 대가 넘어가고 그러면 뭐 여러 가지 그 일들이 복합적으로 발생을 하게 되고, 그럴 때마다 어, 그걸 다 실패라고 규정을 짓고 자기 자신이 거기에 이제 매몰이 되고 함몰이 되면, 어, 일어날 수가 없게 되고, 그 일어날 수가 없는 거는 이제 악순환의 고리로 뭔가 이제 자존감도 낮아지고 우울감도 생기고, 내 인생은 왜 그럴까? 왜 이렇게 뭔가 쳇바퀴 돌아가나? 어, 저 또한 사실 이런 생각을 예전에 했었고, 어, 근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런 어떤 실패 같은 거는 이제 실패라고 규정을 짓는 게 아니라, 아, 내가 이 부분에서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한번 이제 배웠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, 되게 마음도 편하고 모든 인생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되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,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패라고 말하지 말고 그냥 되지 않는 방법을 나는 그 케이스를 이제 경험을 했고 그 다음부터가 중요한 건데, 이제 그로 인해서 내가 무엇을 배웠고 이제 다음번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실수를 줄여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사실 그 얼마 전에 뭐 이제 개발자로서 취업 준비하고 이런 쪽에 그 컨텐츠를 되게 많이 준비를 할까도 생각을 했었는데, 어 사실은 아무리 좋은 정보를 공유를 하고 해도 어 대다수가 그 정보랑 지식들을 받아서 이제 그만큼 활용을 하느냐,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를 들면 뭐 신사임당님이나 아니면 뭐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라든지 그렇게 뭔가 이 부를 창출해내는 그런 컨텐츠들이 되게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본다고 해서 내가 과연 그만큼의 돈을 벌 수 있을까? 이거는 약간 좀 별개의 생각이라고 하고, 어, 사실 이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려면 인간의 어떤 본연적인 특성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, 원래 인간은 학습하는 동물이고 그 배움, 그러니까 뭐 실패나 어떤 성공이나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게 어, 가장 빠르고 가장 이 자기의 어떤 디엔에이에 각인이 되기 때문에, 그래서 도전도 어릴 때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한 이유가 여러 가지 그 시도라든지 도전을 하게 되면 그런 이제 디엔에이에 어, 그런 어떤 도전에 대한, 그리고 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에 대한, 그리고 그로부터 뭔가 배우려고 하는 그런 경험들이 다 이제 축적이 되기 때문에 그게 훗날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됐을 때 새로운 사업을 하는데도 되게 잘 해낼 수 있다. 이제 그렇게 어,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조금 돌아오긴 했지만 중요한 것은 음, 실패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하고 그 실패를 어떻게 바라보느냐, 이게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고, 그게 되게 악순환 고리를 계속해서 뭔가 도전했는데 실패해서 어, 내 자신을 탓하거나 이렇게 돌아와 버리면 그게 계속 이제 악순환이 돌고, 그 악순환이 돈다라는 것은 이제 자기 자신 인생에 대해서 자신감도 없어지고 자존감도 낮아지고, 어, 그리고 두 번 다시 새로운 시도, 도전을 하기가 사실은 되게 어려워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실패라는 거를 바라봤을 때는 아, 나 이걸 통해서 뭔가를 배운다. 그리고 그 배움은 뭐 삼십 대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 매 순간순간 인생은 배움의 연속이라고 어, 생각을 하시면 정말 편합니다. 그도 그럴 것이 어, 고등학생 때 공부만 잘해서 대학을 잘 가면 인생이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고, 뭐 대학을 가서도 어, 대학 생활이 낭만이 많을 줄 알았지만 그 낭만의 이면에 졸업 시즌에 다가옴과 동시에 뭔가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압박, 그럼 사회 초년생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에 처음에 이렇게 이 업무를 시, 시작을 했을 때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모든 게 다 좋고 아, 끝날 것 같았지만 회사도 그렇게 녹록치 않고 이제 남의 돈을 버는 것 자체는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니까. 그리고 뭐 가정을 이루고 또 자식을 낳고 또 부모가 되고 또 부모를 그 부양해야 되고 뭐 이런 일련의 인생의 전반적인 그 삶들을 되짚어 봤을 때 그런 실패의 순간들은 늘 존재하기 때문에 그걸 실패로 규정짓지 말고 그 관점을 좀 다르게 바라보고 그거를 좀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어 뭔가를 배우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실패에 대한 어떤 관점 부분을 이야기를 했었고, 이 부분에 있어서 혹시 뭐 궁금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어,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